그러니까 10조 원 남는 겁니다. 근데 10조 원을 가지고 다시 재투자를 들어가는 그게 지금 경상투자예요. 흔히들 그 메인터넌스 한다고, 유지보수 한다는 거니까 딱 그냥 딱 현상 유지하는 거예요. 현상 유지. 그러면은 현상 유지하게 되면, 현상 유지 투자하게 되면 부채는 200조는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왜냐니까 지금 그러니까 현상 유지를 하는데, 그러니까 발전소 한 개 정도 딱 지을 거고 그거 정도밖에 더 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 발전소 몇 개 필요하다고 그랬습니까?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기준으로 30개는 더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 AI 때문에. 그 다음에 300조가 필요한데 10조씩 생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발전소만 짓는데도 흑흑 되는 거예요. 흑흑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송전선을 어떻게 까냐고, 송전망, 배전망을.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따라가는 것도 좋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이 주가 지수 4000포인트를 만드신 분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맞아요. 그 PBR이, 우리나라 PBR이 개발도상국, 미개발 수준 국가라는 거 아니에요. 그 때문에 지금 주가 난리 난 거 아니에요. 이사의 충실 의무 때문에. 그런데 오늘 한국전력 사장님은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그랬잖아요. 5년마다 바뀌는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한국전력 사장님이고 국민연금 이사장님, 사장님이신 거예요. 그런데 송전선 110조 원을 투자하는데 그걸 국민펀드로 조성한다. 정말 대단히 좋은 아이디어죠. 한국전력 부채가 늘지 않으면서도 한국전력은 AI에 대답하는 성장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한국전력, 우리 한국전력이 지분을 보고 있는 수도권 전력, 정전력을 만드니까 저는 저번째 초대형 호재가 될 뉴스다. 왜냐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국민들이 들고 있다. 국민들이, 근데 우리나라 해외 투자 금액이 얼마냐면 지금 이제 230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절반 정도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해외 투자하지 말고 한국전력이 굉장히 수익을 보장해 줄 거 아닙니까? 정부에서도 말씀하셨어요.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수익 보장을 해줄 건데 거기 투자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110조 절반이 들어오면 한 500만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500만이 그럼 한국전력의 국민펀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한국전력이 지금 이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돼요. 한국전력 PER이 4배밖에 안 된다고. <clears throat> 지구에서 제일 싼 주식이에요. 그런데 이 주식이 23배, 그러니까 한 200조 원은 가야 되는데 지금 33조밖에 안 되잖아요. 31조. 이게 200조 원이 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full valuation을 받아야 되는데, 한국전력이 만약에 예를 들면은 그 국민펀드에 500만 명이 들어갔다 생각해 보세요. 한국전력에 대한 이미지가 어떨 것 같습니까? 굉장히 좋아질 것 같은데, 전 제가 볼 때는. 그 종목명, 수도권 전력 종목명 알고 싶으면 월 60만 원이지만 한 달만 가입해서 해보세요. 전략 등급이 있어요.